혁아, 아, 나 조금 있으면 줄넘기 시험 본다는데 줄넘기를 못해서 큰일이다.
줄넘기?
혁아는 줄넘기 할 줄 아나?
나도 할 줄 모르는데.
애들 하는 거 보기만 했는데
애들은 어떻게 했는데?
이 줄을 막 돌리면서 막 이렇게 뛰더라.
그럼 내가 해볼게.
오, 그래. 오, 오, 형아 진짜 완전 잘한다. <laughs> 예?
이렇게 하면 되나?
혁아, 양손으로 돌려야지.
양손으로 이렇게.
그거 아닌 것 같은데.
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?
양손으로 이 하나씩 잡고 돌리더라.
아, 양손으로 하나씩
오, 혁아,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. 줄을 앞으로만 돌리면서 뛰어넘어야지.
앞으로만 돌리면서. 알겠다. 아, 따가. 시우야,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.
아, 진짜 어떻게 하는 거지? 혁아 지금 뭐 하는데?
헬리콥터.
아, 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줄넘기 줘봐라.
알았다.
오, 혁아, 되는 것 같은데?
어, 그러게.
좀만 더 해볼게.
근데 쟤 어디 가지?
혁아, 근데 나는 왜 뒤로 가지?
바보야, 그럼 저쪽 보고 하면 일로 올 거 아니야.
혁아 진짜 천재인데? <laughs> 얼른 갈게.
하, 시우야, 너 근데 좀 잘하는 것 같다.
이 내가 해봤더니 리듬을 타면서 하니까 좀 잘 되는 것 같다.
리듬 타면서? 그러면
혁아 지금 뭐 하는데?
소년제!
그 리듬이 그 리듬이 아니다, 혁아.
그런가? 그러면은 시우야, 이거 너무 어렵다, 줄넘기.
어, 진짜 어렵지?
이거 봐라.
빨간 펜 선생님이 왔다 간다.
아, 뭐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?
혁아, 줄넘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났다. 줄을 넘기만 하면 되잖아. <laughs> 줄 넘기, <laughs> 줄 넘기, 줄 넘기.
와, 우리 시우 짱짱맨!
혁아, 나 줄넘기 시험 엄청 잘 볼 것 같다.
너 최고다, 최고.
<laughs> 너희들은 줄넘기 몇 개까지 할 수 있는데? <laughs>
우리랑 같이 줄넘기 하고 싶은 사람!
쩌요!